근 한 달 만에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 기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요한복음 17장에 기록된 유명한 예수님의 중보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올리신 기도입니다. 그 시점을 보면은 예수님의 생애의 거의 마지막 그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18장에 넘어가서 예수님은 체포가 되시기 때문에 그런 그 상황을 염두에 두어 보아도 예수님께서 이 중보 기도를 올리셨을 때 그 시점이 예수님의 생애의 마지막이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생애의 마지막 때라고 하면 그만큼 예수님께는 모든 것이 다 절박하고 또 절실했습니다. 특별히 제자들을 생각하는 그 예수님의 마음은 더욱더 절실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연약한 제자들을 이 세상에 두고 이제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떠나야 하기 때문에 더욱 절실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1절부터 8절까지 그 예수님의 중보 기도의 첫 시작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는데, 아마 정신 차려서 이 말씀을 읽지 않으면 도대체 예수님께서 1절부터 8절까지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감을 잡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해 보니까 이 말씀을 이해하는 키가 되는 말씀이 바로 4절 말씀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버지께서 제게 하라고 주신 일을 완전히 행했습니다. New Living Translation에 보니까 이 말씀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I brought glory to you here on earth by completing the work you gave me to do. 아버지께서 제게 하라고 주신 그 일들을 제가 완성함으로써 이 세상에서 아버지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렇게 직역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마지막 남기신 말씀이 또 생각이 납니다. 다 이루었다. It is finished. 우리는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모든 일들을 완성하신 그것은 다른 방법이 아니라 십자가를 통해서 다 이루셨다. 이런 생각을 우리는 버리지 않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 읽으면서 도대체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에게 하라고 주신 일들이 무엇일까? 1절부터 8절까지 읽어보면 그 속에 세 가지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누구신지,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를 이 세상에 알리는 그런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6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는 아버지께서 세상에 택하여 주신 사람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냈습니다. 생각해 보면은 예수님의 3년 동안의 공생애 기간 속에 예수님은 율법주의자들과 치열한 논쟁을 벌였습니다. 율법주의자들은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 율법학자, 이런 사람들이 율법주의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문자적으로 충실하게 지키면 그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지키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고 일을 말라고 했으니까 일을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지키는 것이다. 그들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식으로 그 말씀을 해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율법보다 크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그 몇 구절의 문자 속에 가두어둘 수 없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보신 거죠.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선포하신 예수님은 안식일에도 하나님께서 치료하라고 주신 생명들을 낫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안식일이지만 병자들을 고치는 일을 예수님께서는 서슴지 않고 행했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모든 행동은 율법자들의 눈에 속에는 파격적으로 보였고 그들은 이단처럼 그렇게 보였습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치열하게 율법주의자들과 싸움으로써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은 몇 구절 율법의 규정보다 더 크시고 그 규정 속에 결코 갇혀 계시는 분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알리셨습니다. 둘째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사명은 영원한 생명의 길이 어디 있는지 그것을 세상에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씀이 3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영생은 곧 한 분이신 참 하나님과 아버지께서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직역하면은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그를 아는 것이 유일한 영생의 길입니다. 그렇게 이 말씀을 직역할 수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은 그 길에 대해서 The Way라고 썼습니다. The Way라고 하는 말은 그 길밖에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길은 하나님께서 정해 놓으신 그 길밖에 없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물었어요. 저에게 하나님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그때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와 오랫동안 같이 있었는데 왜 나에게 아버지를 보여달라 하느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사회를 조금 전문적인 용어로 말하면 다원화 사회라고 말하죠. Pluralistic Society라고 말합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사회는 이 다원주의라고 하는 그 사상이 팽배해 있는 그런 사회입니다. 이 다원주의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은 다 상대적이다, 이런 사상이에요. 절대적인 것은 아무것도 없고 모든 것은 다 상대적이다. 그러므로 자기만이 옳고 자기만이 진리라고 하는 이 독선을 가지게 되면 다른 사람을 무시하게 되고, 그러면 이 사회가 평화롭게 유지될 수가 없다. 이것이 다원주의자들이 주장하는 생각이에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주장에 유혹을 받아서 급기야 신학에도 다원주의 신학이 나오게 되고, 얼마나 많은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주장에 유혹을 받아서 자기들의 설교의 생명력을 잃어버리게 됐습니다. 2000년 전에 오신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길을 가르치는 것이 자기의 사명이라고, 그리고 내가 그 길을 세상에 보였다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문제는 오늘 우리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길을 잃어버리게 되면 우리는 더 이상 이 세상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메시지를 잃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었습니다. 좀 진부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예수님의 사역의 많은 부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었어요. 그래 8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는 아버지께서 제게 주신 말씀을 이 사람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들은 그 말씀을 받았고 제가 아버지로부터 온 것을 진정 알았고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신 것을 믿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의 집대성이라고 할 수 있는 마태복음 5장, 6장, 7장, 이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와요. 내가 모세 율법이나 예언자들의 말씀을 깨뜨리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나는 그들의 말씀을 깨뜨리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생각, 율법을 뛰어넘는 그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은 무엇인가? 이것을 백성들에게 가르쳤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생전 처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런 식으로 가르치는 분을 만나게 됐습니다. 바리새인들을 통해서, 율법학자들을 통해서 지금까지 들어왔던 말씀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선포됐습니다. 그들은 깜짝 놀랐죠. 성경에 보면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야, 이 말씀은 정말 생전 처음 들은 말씀이다 이러면서 깜짝 놀랐다고 하는 표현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으면 정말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런 말씀의 권위를 그들은 알게 됐습니다. 어떤 때는 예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을 귀담아 듣고 있다가 그 말씀에 빠져들어가서 3일 동안 밥을 먹는 것을 잃어버릴 정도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갈급했습니다. 어떤 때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계실 때 많은 사람들이 early in the morning, 아주 이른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성전에 모여왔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예수님께서 성전에 와서 기도하는 시간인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때를 맞춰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 듣기 위해서 예수님께 모여왔습니다.
또 누가복음 12장 1절에 보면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갈급했는지 누가는 그때 광경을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수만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왔기 때문에 서 있을 수가 없을 정도로 서로가 서로 발을 밟을 정도로 수만 명의 사람들이 모여왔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에 갈급했고 예수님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말씀 속에서 그들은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것입니다. 이 요한복음 17장의 말씀은 26절까지 있는데 오늘 제가 8절까지 말씀드리고요, 몇 토막으로 더 나눠서 몇 주 더 예수님의 중보기도라고 하는 그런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오늘 예수님의 중보기도 이 서론 부분을 읽으면서 마음속에 들어오는 생각이, 정말 예수님께는 단 한 가지 생각, 사람의 영혼을 사랑하고 사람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 한 가지 생각을 가지고 사셨구나. 예수님의 기도 한 구절 한 구절 속에 사람의 영혼에 대한 생각, 사랑, 그리고 저들을 구원해야 되겠다고 하는 그 생각들이 한 구절 한 구절 속에 절절히 흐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에서 그 마르다에게 하셨던 말씀이 생각이 나요. 마르다야, 마르다야, 너는 많은 것으로 바쁘고 분주하지만 정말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다. 정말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정말 필요한 것은 한 가지예요. 예수님은 사람의 영혼을 사랑하고 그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한 가지 생각, 이것을 가지고 그의 모든 것을 다 투자해서 그렇게 사셨던 분이에요. 사람의 생각이 한 대로 모아지면은 거기서 파워가 생기게 됩니다. 반대로 우리의 생각이 분산되고 우리의 관심이 여러 가지로 갈라지게 되면 우리의 모든 에너지도 분산이 돼서 우리의 삶에 파워가 없어요.
며칠 전에 아주 감동적인 글을 읽었습니다. 그 글은 노종해 목사라는 분이 쓴 글인데 그분은 저의 가까운 선배였습니다. 상당히 학구적이고 공부를 열심히 하는 선배였는데 저는 그분이 그런 삶을 살리라 이렇게 생각을 못했어요. 제 선배니까 저보다 나이가 몇 살 많은데 지금까지 그는 말레이시아에서 이슬람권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그의 사명으로 알고 그렇게 사는 선배예요. 그분이 며칠 전에 보니까 글을 썼어요. 그 글은 말콤 페닉이라고 하는 한 사람에 대한 글이었습니다. 저는 그 말콤 페닉이라고 하는 사람을 처음 그 선배의 글을 통해서 접하게 됐어요. 이 사람은 1865년에 태어나서 1935년까지 살았던 분인데요. 우리나라 선교 초기에 수많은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왔습니다. 그런데 이 말콤 페닉이라는 사람도 그 중에 한 분이에요. 그런데 특이하게도 다른 선교사들은 다 신학교 출신이거나 아니면 목사이거나 신학적인 전문 훈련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말콤 페닉이라는 사람은 전혀 신학 교육을 받지 않은 그저 평범한 청년이었어요. 페닉은 스코틀랜드 계통의 캐나다 사람이었는데 1865년에 토론토에서 출생을 했습니다. 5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려서부터 가사를 책임져야 했기 때문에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정규 교육을 받질 못했어요. 그렇지만 페닉은 신앙심 깊은 어머니를 통해서 믿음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페닉의 유일한 취미와 즐거움은 그 동네에서 열리고 있는 성경 공부에 나가는 것이었다고 해요. 이 모임에서 그는 성경을 배우기 시작했고, 그리고 전도하기를 즐거워했고, 그리고 신학교육을 받지 않는 사람이었지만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설교하는 것을 매우 즐거워했다고 합니다. 페닉은 기회 있을 때마다 해외 선교에 대한 소식을 들어왔는데 우연히 한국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한국으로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선교기관들을 방문했는데 당신은 신학훈련을 받지 않았으니까 선교사로 갈 수가 없습니다. 가는 데마다 다 거절을 당했습니다.
어느 교회도 그를 파송해 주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그의 마음속에 이 한국에 대한 선교의 열정은 날이 갈수록 뜨거워갔습니다. 비록 나를 환영하는 데가 없고 나를 보내주는 선교기관이 없지만 나는 반드시 한국에 가게 된다. 그리고 나는 한국에 가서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것이다. 이렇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은 그 마을에 로버트 와일더라고 하는 선교사가 왔는데 그 선교사는 인도 출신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그 미국 학생 선교 운동에 굉장한 영향력을 끼친 분이었습니다. 근데 막 설교 말씀을 하다가 이 로버트 와일더가 뭐라고 그러는가 하면은, 여러분, 사막에서 죽어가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물을 마시게 해야 되는데 반드시 그 그릇이 좋을 필요는 없습니다. 녹이 슬어 있는 깡통이라도 그 속에 물을 담아서 그 사람에게 마시게 할 수가 있습니다. 느닷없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말콤 페닉은 그 얘기를 듣는 순간에, 맞다. 내가 신학교육도 받지 않았고 내가 다른 사람처럼 전문 교육을 받지 않았지만 나는 녹이 슬어 있는 깡통과 같은 존재다. 그렇지만 내 속에 생명의 물을 담아서 이 물을 다른 사람에게 마시게 할 수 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생명을 구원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선교기관이 나를 파송해 주지 않는다면 나는 혼자 가겠다. 이런 마음을 이제 다잡게 되고 그는 마침내 나 혼자 한국에 가겠다. 이제 그런 꿈을 실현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상하게도 그런 결심을 하고 나니까 몇몇 개인들이 우리가 당신을 후원하겠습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붙여주시는 후원자들을 몇 사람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드디어 1889년 9월 달에 한국 땅을 밟게 됐습니다. 아주 그는 특이한 분이에요. 아무 배경 없이 혼자 그 시대에 한국 땅으로 건너왔던, 단지 그의 마음속에는 깡통과 같은 내 인생에 생명의 물을 담아서 이 물을 사람들에게 마시게 하리라, 그런 열정만 가지고 왔단 말이에요. 서울에서 약 10개월 정도 머물면서 한국 말을 배웠고, 그 다음에 황해도 소래 마을로 들어가서 한국인들과 똑같이 살면서 농사를 짓고 한국 옷을 입고, 정말 한국 사람처럼 그는 살았습니다. 이름도 편위익이라고, 페닉인데 편위익이라고 한국 이름으로 바꾸고, 다른 어떤 선교사보다도 그는 한국 사람으로서 그의 인생을 한국에서 마치게 됐습니다. 마지막 1935년에 원산에 있는 자기 집에서 그는 별세를 했는데, 다른 선교사들이 다 선교사 무덤에 묻히고 그랬을 때도 그는 자기 집이 있는 위에 언덕이 하나 있는데 늘 그 언덕에 많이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 언덕에 그냥 묻혔습니다. 한국 사람으로 살다가 한국 이름을 가지고 한국 땅에 그는 이름도 없이 묻혔어요. 이 말콤 페닉에 대해서 선배가 쓴 글을 보면서 야, 정말 대단하다. 응? 그 시대에 전혀 정보가 없던 한국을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했고, 이 깡통과 같은 내 인생 속에 생명의 물을 담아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리라, 이런 꿈을 가지고 농촌에 들어가서 농사를 지으면서 한국의 농민들에게 성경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중보 기도를 읽다 보니까 그 중보 기도 가운데서 사람의 영혼을 사랑하고 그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예수님의 뜨거운 열정이 느껴지고, 우연히 보았던 말콤 페닉에 대한 그 글을 보면서도 아, 정말 한국 사람들을 그처럼 사랑했고 그들을 위해서 자기 인생을 바쳤던 한 사람의 말씀에 대한 열정, 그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런 열정이 있습니까? 열정이 없는 까닭은 우리의 삶이 너무나 분주하고 우리의 삶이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을 한 곳에다가 집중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열정이 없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로마서 1장 16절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이 복음이 유대인으로부터 시작해서 이방인들에 이르기까지 모든 믿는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 복음에 대한 이 바울의, 사도 바울의 뜨거운 열정이 여러분 느껴지지 않습니까?
정말 우리 인생에 있어서 필요한 것은 한 가지예요. 예수님에게 있어서도 한 가지였고, 말콤 페닉에 있어서도 한 가지였고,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도 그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한 가지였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이 한 가지가 있는가? 내가 이것을 위해서 내 삶의 에너지를 분산하지 않고 여기다가 다 쏟아부을 수 있는 이 한 가지가 있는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이 말씀 앞에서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성령께서 우리의 삶에 필요 없는 것 다 제거해 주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한 가지만 남겨놓으시고 내 인생을 이것을 위해서 한번 정진해 보지 않겠느냐. 이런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수님의 중보기도를 읽으면서 너무나 우리 마음속에 도전도 많이 받고 부끄러운 마음이 가득합니다. 우리 주님은 3년 동안 공생애를 사시면서 사람의 영혼들을 사랑했고 한 사람의 영혼이라도 구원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 한 가지 가지고 그 인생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오늘 들었던 말콤 페닉이라고 하는 사람도 지금까지 우리가 알지 못했던 무명의 선교사였지만 그는 여러 가지 불리한 그런 환경에도 불구하고 혼자의 몸으로 한국에 건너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가슴 속에는 깡통과 같은 내 인생 속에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닮아서 이 조선 사람들에게 들려주리라 한 가지 열망밖에 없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의 삶도 정말 이것을 위해서 내가 내 인생을 여기다 쏟아붓겠다 하는 열정이 주어지기를 원합니다. 내 삶이 더 단순해지고 불필요한 것들이 다 제거되고 마지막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한 가지만 남게 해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게 하시고, 이것이 내 삶의 방향이 되게 하시고, 이것이 바로 목적이 이끄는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